샬롬, 시냇가에 나를 심다 시나심 챌린지 십일 차입니다. 팔월 이십칠일 수요일 시편 백이십팔 편, 백이십구 편으로 묵상 나눔 시작합니다. 시편의 형식은 시와 노래로 되어 있습니다. 이미지와 감정을 글자에 담아서 시인의 마음을 그려냅니다. 오늘 볼 시편 백이십팔 편과 구 편은 상반된 두 이미지와 감정을 우리 앞에 그려 보이고 있습니다. 먼저 백이십팔 편을 살펴보겠습니다. 백이십팔 편 그림의 중심을 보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한 사람이 보입니다. 그가 걷는 길 곳곳에 복된 삶이 그려져 있습니다. 먼저 그의 손을 볼까요? 그의 손에는 수고한 대로 거둔 열매가 들려 있습니다. 악한 자에게 그 열매를 빼앗기지 않고 그가 땀 흘려 일한 정당한 대가를 누리고 있습니다. 이제 시선을 그의 집으로 향해 봅시다. 그의 집에는 생명력과 기쁨이 넘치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은 아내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의 식탁에는 어린 감람나무와 같은 자녀들이 앉아 있습니다. 여러분 어때요? 희망과 기쁨, 소망이 가득 찬 모습입니다. 이 복은 공동체 전체의 평안으로 확장됩니다. 오 절은 이것과 함께 이 모든 복의 진짜 출발지가 어디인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네게 복을 주실지어다. 너는 평생에 예루살렘의 번영을 보며. 그렇습니다. 우리의 복은 나에게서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공동체, 바로 시온으로부터 흘러나오는 선물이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이 아름다운 그림 위로 또 다른 현실의 그림을 투명하게 겹쳐 놓습니다. 마치 평화로운 그림을 부정하는 듯한 이미지입니다. 백이십구 편 일 절을 보시면 이스라엘은 이제 말하기를 그들이 내가 젊었을 때부터 여러 번 나를 괴롭혔도다. 어릴 때부터 여러 번 나를 괴롭혔도다. 이 절에도 동일한 내용이 반복됩니다. 따뜻했던 식탁의 풍경은 순식간에 사라지고 핍박과 고난의 그림이 그려졌습니다. 시인은 그 괴롭힘의 모습을 밭을 가는 소의 모습으로 비유하고 있습니다. 삼 절, 밭 가는 자들이 내 등을 갈아 그 고랑을 길게 지었도다. 이것은 일회성 상처가 아닙니다. 이스라엘의 역사가 시작되었던 출애굽 때부터 오랜 기간 지속되어 온 결코 지워질 수 없는 공동체의 아픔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질문해야 합니다. 왜 이런 고난이 찾아왔을까요? 이들은 하나님을 떠나 벌을 받는 것일까요? 아닙니다. 시인은 그 이유를 시온을 미워하는 자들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즉, 이 고난은 죄의 대가가 아니라 하나님께 속했다는 이유만으로 세상으로부터 받는 부당한 미움과 공격이라는 것입니다. 이 깊고 아픈 고랑의 절망 속에서 시인은 삼 절의 처절한 탄식과 오 절에 시온을 미워하는 자들이 수치를 당하고 물러갈 것을 선포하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삼 절과 오 절 사이에는 이 시인의 고통을 뒤집는 사 절의 말씀이 박혀 있습니다. 사 절, 여호와께서는 의로우사 악인들의 줄을 끊으셨도다. 한 번 더요. 여호와께서는 의로우사 악인들의 줄을 끊으셨도다. 할렐루야! 이것이 전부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답입니다. 고통의 한복판에서도 하나님은 여전히 의로우시며 우리를 억압하고 상처 주던 그 쟁기의 줄을 하나님께서 친히 당신의 능력으로 끊어버리신다는 선포입니다. 이 구원이 있기에 우리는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이 구원이 있기에 우리는 숨을 쉴 수 있습니다. 이 구원이 있기에 악인들의 결국은 뿌리 없이 시드는 지붕 위의 풀과 같을 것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신앙인의 삶이란 이 백이십팔 편과 백이십구 편에 겹쳐진 두 그림을 모두 가슴에 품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어느 하나만 붙들고 어느 하나만 내 삶에 일어나기를 바라는 것은 반쪽짜리 신앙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약속과 현실 사이에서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먼저 백이십팔 편의 그림과 약속을 우리의 소망으로 선택하십시오. 현실은 아무리 백이십구 편의 상황 같을지라도 의도적으로 의지적으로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이 약속하신 아름다운 복의 열매로 옮기십시오. 그분의 약속은 변치 않습니다. 둘째, 백이십구 편의 고난을 믿음의 증거로 해석하십시오. 이유 없는 상처가 찾아올 때 그것은 길을 잃었다는 신호가 아니라 복이 있는 사람의 길을 제대로 걷고 있다는 영적인 증거일 수 있습니다. 혹 내 힘으로 이 고통의 줄을 끊을 수 없을 때 의로우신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 줄을 끊어주실 것을 신뢰하십시오. 이 줄을 끊기 위해 자신의 등에 채찍질과 핍박을 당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보십시오. 그분만이 우리의 진정한 구원자입니다.
이 소망과 믿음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내는 밝음둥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분명 우리의 모든 삶과 관계 가운데에서 약속하신 평강, 샬롬을 주시길 원하십니다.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누리는 가운데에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 한 분만을 소망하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시나심 챌린지 계속되고 있습니다. 시냇가의 하루하루 우리의 뿌리를 내리는 삶이 결코 우리에게 고난이 아닙니다. 이것은 진짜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 주시려고 하는 가장 큰 은혜의 복인 줄 믿습니다. 이것을 오늘도 우리의 마음에 새기고 오늘 하루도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 속으로 나아가고 있음을 신뢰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우리 밝음둥이 알파 오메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하고 간절히 응원합니다. 화이팅!